샬롬, 팔월 십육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과 팔 장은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죠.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잘 다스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길 것을 먼저 가르치죠. 그리고 온 이스라엘을 모아놓고 기도합니다. 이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죠. 하나님께서 큰 우레로 블레셋 사람들을 어지럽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시죠. 사무엘은 에벤 에셀이라 일컫는 돌을 세워서 이 승리를 기억하게 합니다. 시간이 지납니다. 사무엘은 늙고 그 아들들은 형편없었습니다. 장로들이 모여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에게 요구하죠. 사실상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겠다는 뜻이죠. 다른 나라와 달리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다른 나라와 같이 되고 싶다고 이스라엘 스스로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사무엘은 왕의 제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게 될 것이라고 예고하죠. 하지만 장로들은 막무가내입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요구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른 나라와 구별하셨는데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같이 되겠다고 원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왕을 세우기로 결정하시죠. 시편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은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랑하는 노래입니다. 다윗은 참된 왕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참된 왕의 모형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마음으로 왕을 요구했지만 하나님은 그 요구를 받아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시죠. 다윗은 그 나라의 중심 인물입니다. 본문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신실한 왕이었는지 알 수 있죠. 하나님 중심적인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심을 믿었고 하나님께 구원하는 힘이 있음도 믿었죠. 병거나 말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자랑했죠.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의지하는 왕이 되어야 함을 알았죠. 이십일 편 십일 절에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다 고백하죠.
로마서 육 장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설명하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합니다. 그렇다면 은혜를 더하려고 죄를 더해야 할까요? 그럴 수가 없죠. 그리스도와 연합해 세례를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습니다. 옛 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죠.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을 향해서는 삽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은 죄가 지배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순종의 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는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사십오 장에는 바룩의 구원을 보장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일찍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바룩에게 기록하도록 시켰죠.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바룩의 생명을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시죠. 불경건한 사람은 심판을 당하지만 경건한 사람은 구원을 얻죠. 이 간단한 진리를 마음에 품고 경고와 교훈을 동시에 받으시기 바랍니다.